안녕하세요. 이글드림 가족 여러분. 이글톡톡 진행을 맡은 ABO 변효인입니다. 오늘도 우리 비즈니스의 성장을 위한 꽉 찬 소식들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함께 써가는 70일간의 성장 이야기 A7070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번 A7070 리더의 관계에서는 1일 1편 조화로운 관계 형성을 위한 특별한 강의가 제공됩니다. A7070은 ABO 리더님들이 팀장이 되어 파트너와 소비자분들과 함께 목표하신 습관을 70일간 매일 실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70일간 팀원들과 함께 즐거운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2월 13일에서 23일까지 모든 ABO분들은 참가 신청을 하시어 2월 27일 참가 확정 안내 수신이 오면 공지문 하단에 있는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 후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3월 1일부터 70일간 끝까지 미션을 수행하셔서 혜택도 받으시고 함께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드림앤드림 시즌2가 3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새로운 혜택을 드립니다. 매월 제공되는 기본 혜택 플러스 추가 혜택으로 3월부터 2개월 연속 30만 원 이상 구매 시 프로틴 마스크팩을 5월에 증정해드립니다. 또 3월부터 4개월 연속 30만 원 이상 구매 시 2배 용량 scalp and hair 샴푸 1개를 7월에 증정해드립니다. 여기서 한 번 더, 3월부터 6개월 연속 30만 원 이상 구매 시 cutlery 디저트 플러스 세트 또는 cutlery 퓨전 디너 세트를 9월에 증정해드립니다.
드리고 또 드리고 한 번 더 드리는 드림드림 시즌2로 리더님들의 성장 습관을 응원합니다. 보다 안정적인 비즈니스 성장을 위한 첫 단계인 브론즈 파운데이션 달성자에게 아주 특별한 키트를 증정합니다. 달성월 기준 직전 회계연도 15% 미만 달성자에 한하며 2023년 2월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달성하시게 되면 증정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세로라 미니를 비롯한 총 8개의 미니 제품과 초이스로 구성된 브론즈 파운데이션 키트와 함께 보상도 성장도 꿈도 플러스 되시길 응원합니다. 세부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월 신규 ABO 대상 코어 제품 15만 원 이상 구매 시 2만 원 상당의 사업성장 샘플 키트를 증정하며 기존 플래티늄 이상 ABO 분들에게는 신규 프로모션에 해당하는 ABO 30조 후원 시 50만 원 상당의 호텔 숙박권을 제공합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3월 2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음에 하면서 미루셨던 가정의 필수템 정수기, 그리고 영양을 가득 담은 요술 냄비 퀸과 봄철 건강을 지키는 비타민, 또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슬림 스마트와 매일매일 하루도 없어서는 안 될 휴지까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원재료 가격 상승과 물류비용 증가, 금리 인상에 따른 환율 상승 등으로 2023년 3월 1일부터 부득이 많은 제품군들의 가격 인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가격 인상은 높은 제품 원가와 인상폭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수준에서 진행되는 것으로 한국암웨이는 장기적으로 ABO 리더님들의 보다 지속적인 비즈니스와 가격 경쟁력에 기반한 소비자 확보를 지원할 것입니다. 오르지 않은 가격의 제품들을 미리 구매하시도록 현명한 소비 프로모션 많이 하셔서 PB도 up하시고 이글드림의 다양한 프로모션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도 잡으시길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세요, 리더님! 리더님들의 힘찬 도약과 뜨거운 도전을 응원하고자 한국암웨이의 진심 담은 래빗 점프 프로모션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Q 달성을 위해 계속 노력하시는 리더님들께 힘을 더해드립니다. 2023년 3월에서 8월 회계연도까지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비즈니스를 성공하실 수 있도록 유자격 플래티늄과 파운더스 플래티늄 리더님들을 응원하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3월에서 8월 기간 중 달성한 Q수에 따른 비즈니스 성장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세부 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뉴에메랄드 스페셜 워크샵 안내입니다. 2023년 2월부터 8월 마감까지 뉴에메랄드를 성취하신 리더님들이 참석하실 수 있으며 2023년 11월 또는 12월 중 2박 3일 마리나 베이 샌즈 싱가포르에서 워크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리더님들의 도전 함께 응원합니다. 25센트 라이드 3월 ABC 체험 프로그램과 스피닝 스튜디오 예약 안내입니다. 강서, 분당, 부산, 대전, 창원, 광주 6곳의 25센트 라이드 스피닝 스튜디오에서 강사와 함께 오리엔테이션 또는 수준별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 오픈 시간과 날짜 확인하셔서 많은 분들과 소중한 체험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지역별 정원 및 운영 시간이 상이하니 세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제품 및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XS 에너지껌이 더욱 새로워졌습니다. 4가지 비타민 B를 일일 영양 성분 기준치의 30%까지 채워주는 XS 에너지껌을 알찬 프로모션으로 준비했습니다. XS 에너지껌 본품 2개를 구매하시면 XS 에너지껌 미니 1개를 증정해드립니다. 본품 1개 가격은 13,000원이며 프로모션 가격은 26,000원입니다. 엔조이 프로모션이 2월 21일 진행됩니다. 내 몸을 응원하는 트렌디한 일상템 엠바이 뉴트리라이트와 함께 몸과 마음의 생기를 충전해보세요. 생기톡 심쿵바디 콤부차팩, 하루 충전 에너지 포켓밀팩, 아름답고 고요하게 태아닌샷팩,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구성 주문 시 스키닝 롱롱 워터젤리 미니 1개와 아름답고 고요하게 태아닌샷 1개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니 맛있고 간편하게 즐기는 내 몸 관리 많은 분들과 나누시고 혜택 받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공기가 바뀌면 기분이 바뀌고 기분이 바뀌면 일상이 달라진다. 코로나19 팬데믹의 종식이 다가오면서 미세먼지가 다시 기승을 부릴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는 요즘, 이제 공기청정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죠. 국민건강보험 발표에 따르면 지난 2018년 국내 알레르기 비염 환자 수는 703만여 명, 2014년 637만 명에 비해 10.5% 증가했고 그간 연평균 증가폭은 2.6%로 점점 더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온종일 숨을 쉬지 않고 살 수 없는 우리에게 맑은 공기를 마신다는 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면 실내 공기 중 포함된 미세먼지 등의 오염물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깨끗한 공기로 호흡할 수 있는데요. 또한 호흡기 질환이 있는 성인이나 아직 호흡기가 약한 영유아에게는 공기청정기로 맑은 실내 공기를 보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엠모스피어 스카이의 특별한 가치를 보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도록 본체 특별 보상 판매와 필터 특별 패키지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체 보상 판매 프로모션으로는 엠모스피어 또는 엠모스피어 스카이의 serial 번호를 입력하신 후 엠모스피어 스카이 구매 시 특별 가격 혜택으로 139만 원에 드립니다. 또 스마트페이 특별 가격 혜택으로 145만 원에 36개월 장기 할부 혜택을 드리며 구매 후 첫 달 월 할부금과 선급금은 결제하시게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V와 BV는 일괄 지급됩니다. 필터 패키지 프로모션으로는 엠모스피어 스카이 집진 필터 1개와 엠모스피어 스카이 탈취 필터 2개를 할인된 가격 33만 9천 원에 드립니다. 또 엠모스피어 집진 필터 1개와 엠모스피어 탈취 필터 2개를 할인된 가격 32만 5천 원에 드립니다. 오래된 공기와 이별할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3월 2일부터 가정의 필수템 이스프링과 아메이킨을 스마트페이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36개월 장기 할부 혜택을 드리며 구매 후 첫 달은 월 할부금과 선급금을 결제하시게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V와 BV는 일괄 지급됩니다. 세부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월 1일 수요일 2023 새봄 열정, 감동, 축제의 장소로 이글드림 드리머 페스티벌의 리더님들을 초대합니다. 장소는 경기도 광명시 아이빅스이며 참가 자격은 1월과 2월 중 브론즈 빌더 또는 Q를 달성하신 리더님이 참석하실 수 있으며 조당 한 좌석씩 사전 지정 좌석제로 진행됩니다. 2월 조건을 갖추신 분들은 현장에서 로스맵 확인 후 좌석이 배정되고 행사 당일 도어 오픈 시간에 맞춰 해당 좌석에 착석하시면 됩니다. 해당되시는 리더님들의 지정 좌석 번호는 패밀리별로 전달해드릴 예정이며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은 별도 지정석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부 행사는 오전 10시 30분부터 1시 50분까지 pre 이벤트로 진행되며 2부는 2시에서 5시까지 이글드림 드리머 페스티벌로 진행됩니다. Pre 이벤트는 MZ 리더님과 크리에이터 분들의 멋진 활약이 기대되며 다양한 이글드림 문화와 우리 비즈니스에 꽂힌 제품 체험존과 어느 곳이든 인생샷을 얻을 수 있는 포토존, 포토스튜디오, 그리고 PR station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진행하여 제품 홍보와 리더님의 사업의 에너지를 up, up, up 해드릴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실시간 유튜브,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크리에이터 분들의 활약으로 현장에서 실시간 진행하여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많은 혜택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리더님들께서 포토존과 드림 빌딩룸에서 찍은 사진은 현장에서 포토카드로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2부 드리머 페스티벌에는 2세 사업가이신 큐다이아몬드 김동영 리더님께서 게스트로 오시며 이글드림 리더님들 중 2023년 목표 성취를 이뤄가시는 세조의 리더님들의 목표를 향한 도전과 감동의 스피치로 준비됩니다. 드레스 코드는 여성 리더님들은 화이트와 핑크, 남성 리더님들은 화이트와 블루로 비즈니스 정장이며 초대되신 리더님들 외에 행사장 입장은 어려우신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행사장을 찾아오시는 일도 중요하겠죠. 약도와 버스 노선표를 참조하시고 대중교통 이용 시 광명역에서 도보 5분 정도 소요되며 행사 당일 개인 주차에 관해서는 휴대폰에 어카운트를 열어드리면 추후 정산하시면 됩니다. 주차 요금은 시간당 700원입니다. 단 전세버스를 이용하신 리더님들께서는 행사장 입구에 내리시고 버스는 외부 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글드림 그룹 에메랄드 스쿨 안내입니다. 이번 4월에 진행되는 에메랄드 스쿨은 총 6주차로 대구 ABC에서 진행되며 회계연도 9월에서 3월 중 이글코아 핀 조건을 3회 이상 성취하신 에메랄드 미만 리더님들께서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핀 조건은 무관하나 historical 에메랄드 리더님은 입가 조건에서 제외되며 유자격 에메랄드 이상 리더님들은 참관하실 수 있습니다. 2월 4주차 오프라인 강의로는 2월 23일 목요일 울산 오전 제품 이수진 리더님, 오후 OM 박현주 리더님, 대구 오전 제품 박친희 차장님, 창원 오전 special OM 이귀연 리더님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으며 온라인 DBC 재방송은 오후 8시 이글드림 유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24일 금요일 부산 오전 권소희 리더님의 강의가 진행됩니다. 또한 동일 오후 9시 본사 제품 강의가 줌으로 진행됩니다. 2월 프라이데이 이글나잇 일정 안내입니다. 24일 김성화 리더님이 나의 장 찐브레인을 찾아라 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십니다. OM 강의 안내입니다. 2월 21일 화요일 오전 10시 오후 9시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암웨이를 주제로 큐에메랄드 서향미 리더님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DBC 강의 안내입니다. 2월 25일 토요일 오전 11시 더블 다이아몬드 조재천 리더님의 암웨이 스토리와 식스밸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월 2일 목요일 오후 8시 재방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DBC 일정 안내입니다. 25일 암웨이 스토리와 식스밸류 조재천 리더님, 3월 4일 너츠앤볼츠 1 송복희 리더님, 11일은 너츠앤볼츠 2 허희정 리더님의 강의로 진행됩니다. 3월 25일에는 스프링 랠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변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갖는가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에 달려있다. 나다움을 잃지 않으면서 호감을 갖는 매력적인 리더님들 되시길 함께 응원합니다. 이글톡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